3091번째입니다. 판사를 존경한 사람들은 없다. 세상에 이런 공치사, 자화자찬, 엎드려 절받기가 있나. 존경하는 판사님, 수식어 대체 누가 발명한 거야? 그냥 판사님까지만 쓰라. 그렇게 공부하고 나니 법복 입어 우쭐 좋고 영감, 이건 물론 검사들 얘기지만 영감 소리 들어 좋은가? 그럼 법복 평상복으로 하라. 허연 긴 수염도 길러 물들이고 억지로 존경받지 말고 하는 일로서 받으라. 가뜩이나 위축된 나머지 할 수 없이 존경하는 판사님 쓰지만 대체 이들을 뭔 근거로 존경을 바친단 건지. 존경이 뭔가? 사전엔 남의 인격, 사상, 행위 따위를 받들어 공경함이라 하네. 언제 봤다고 판사의 인격을, 사상을, 행위를 왜 무조건 대고 받들어 공경해야 하는가? 목줄을 잡고 뒤흔들어서 열심히 공부하셨음 이건 아니다 싶은 건 이제라도 나서서 척결하소 깨끗이. 세상에 이런 공치사, 자화자찬, 엎드려 절받기가 있나? 존경하는 판사님, 수식어 대체 누가 발명한 거야? 그냥 판사님까지만 쓰라.